자, 이게 근을 가졌으면 좋겠대요. 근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러면 x 플러스 사는 양수, k 마이너스 이엑스도 양수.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사보단 크고 x는 여기 이분의 k보다는 작은 이런 게 나오겠죠? 그러면 로그 이의 x 플러스 사, k 마이너스 이엑스는 오니까 이에 이의 오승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삼십이다. 그러면은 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고, 아, 결국에는 뭐냐면 x 플러스 사, k 마이너스 이엑스가 삼십이가 나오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 여기가 이분의 k예요. 그러면 여기 이분의 k 사이에 그러면 삼십이가 만약에 여기 이렇게 있으면 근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점점점 늘어나면 이렇게 되면서 근이 만들어지겠죠. 그쵸? 이렇게 되는. 그러면 접할 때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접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거에 맞춰서 판별식을 써도 되고, 그죠? 이거에 대해서 판별식이 영을 써도 되고, 아니면 처음 딱 접했으니까 여기 정확하게 여기 가운데 넣은 값이 여기 삼십이에 나오겠죠? 삼십이에 나오려면 그때 실근 x의 값은 실근 x의 값, 이 가운데 값 구하라는 얘기겠죠. 음, 실근 x의 값이니까요. 그러면은 이게 그러면 팔십팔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를 조금 야매를 쓰면 이분의 k 마이너스 x의 두 배는 삼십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요걸 이렇게 지워요. 그러면 이게 십육이 되죠. 그러면은 요 값이니까 이건 산술기하에 의해서 요 값과 요 값이 같을 때 최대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이게 십육이니까 사 곱하기 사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죠. 사 곱하기 사가 나오려면 얘가 영, 영, 그죠? 그 다음에 얘가 팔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영 이렇게 되는데, 아, 이렇게 푸는 건 좀, 네, 그냥 이거 생으로 계산해서 판별식 쓰는 게 낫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아, 싫다. 그냥 판별식 써서 하세요. 음, 이게 짱이지 뭐. 산술기하가 짱이지. 자, 그 다음 요게 실근을 갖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는 x는 일보다 커야 되고 x는 k보다 작아야 돼요. 자, 그러면 요거 넘기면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음, 엑스 마이너스 일, k 마이너스 x가 팔십일이 실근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팔십일은 여기잖아요. 그러면 요게 요렇게 돼 있을 때 실근이 요렇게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k죠. 그러면은 요렇게 돼 있을 때, 요렇게 돼 있을 때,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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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라인까지가 이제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여기가 그럼 팔십일이면 구 곱하기 구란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가 팔 나와야 되니까 여기 처음에 나오는 요 값은 십이라고 봐야죠. 그러면 십 나올 때 여기 구 나와야 되니까 요거 십구가 되는 거죠. 이때 k 값은 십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k가 일부터 일보다 커서 십구가 작다는 거니까 답은 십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 요게 중근을 가졌으면 좋겠대요. 중근을 가졌으면 좋겠으니까 어, 이거 교과서에 있는 문제 아닌가요? 음, 이거 이를 빼요. 이를 빼면 삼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이렇게 되는 거죠. 로그 이의 k. 그러면 중근 가져야 되니까 편별식 쓰면 되죠. 여기서는 삼 마이너스 로그 이의 k승의 제곱 마이너스 일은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영이어야 되죠. 그러면 어, 얘가 이이거나 얘가 사이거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가 되려면 사, 사가 되려면 십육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 구백삼십이 번 여기 요걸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 그러면은 x도 영보다 커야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이도 영보다 커야 되니까 얘가 더 만족하는 거죠. x는 이보다 커야 돼요. 자, 그러면은 로그 이에 요거 합치면 x, 엑스 마이너스 이죠. 그 다음에 작다 로그 이에 팔 이렇게 나오면 되겠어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팔이 팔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에서 x가 사까지인데 얘보다 커야죠? 그러면은 삼하고 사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얘는 어, 요거를 마이너스로 생각하면 좋겠네요. 아니다. 이걸, 이거를 육으로 놓고 마이너스, 육으로 놓고 마이너스 이렇게 놓는 게 낫겠네요. 자, 그러면은 넘겨요. 한 달 넘겨요. 그러면 로그 육의 x 마이너스 로그 육의 x 마이너스 사는 로그 육의 사보다 크다. 이거 하자는 거죠. 그러면 요거랑 요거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사보다 커야 돼요. 이거밖에 없는데? 자, 그다음 계산하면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 요거는 일보다 작다라고 하면 x는 육보다 큰 거죠. 자, 그랬을 때 로그 오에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은 로그 오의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게 다 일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진 않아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이가 오보다 작은 거니까 넘기면 x는 일에서 칠까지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근데 x가 지금 여기서 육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육에서 칠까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십이 마이너스 칠이니까 로그 오의 오는 일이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최대값과 최소값. 어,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에 요거랑 다르다는 걸 좀 아셔야 돼요.
단, 당연히 등호 값이 달라요. 얘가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큰 거니까 현재 여기서 x는 사보다 크다가 나오는 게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이렇게 해서 풀어야죠. 그리고 요게 영에서 일 사이이기 때문에 요게 바뀌어요. 이렇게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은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팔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x는 삼에서 육 사이인데 그러면은 사에서 육이 되니까 최소, 최대는 십육, 최소는, 최대는 육, 최소는 오니까 합치면 십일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 요거를 만족시킨다. 그러면 x는 사보다 커야 되고 x는 마이너스 k보다 커야죠. 이제 자연수 k라 그랬으니까 얘는 사실 의미가 없고 얘만 나오게 되겠어요. 모든 정수의 개수가 육이다 라고 했으면, 아니 그러면 오부터 세면 대충 맞지 않겠냐? 아니죠. 아직 알 수 없죠. 자, 그러면 여기서 x 플러스 k 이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니까 x는 k 플러스 팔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아, 그러면 이제 맞죠? 사부터 x가 k 플러스 팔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여섯 개면 얘가 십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k는 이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얘는 로그 오의 오의 삼 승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의 x 마이너스 삼은 백이십오, 그러면 이의 x승은 백이십팔, 그러면 요게 칠이니까요. 정수 x의 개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 복이 없죠? 왜? 이게 영보다 크다는 조건을 안 걸었으니까요. 그래서 일 안 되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여섯 개다. 이렇게 나오겠어요. 자, 그 다음 요거는 x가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x가 칠보다는 작아요. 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에서 칠이 기본 진수 조건이고, 자, 그러면은 x 플러스 육, 칠 마이너스 x가 로그 육의 육의 k승이죠. 그러면은 육의 k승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자, 그러면은 현재 요렇게 돼 있는 그래프인데 육의 k승보다 크려면 요렇게 걸리는 거죠. 여기가 하나는 이고 여기는 하나가 삼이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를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와 삼을 넣었을 때 값이 같은지만 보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사 곱하기 구니까 삼십육이죠. 삼을 넣으면 구 곱하기 사니까 삼십육이죠. 아, 그러면은 이 값이 삼십육인 거네 라고 바로 생각할 수 있죠. 이게 육의 k승인 거예요. 그러면 k는 이. 이렇게.
자, 그 다음 요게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요거의 해는 팔분의 삼이니까 영에서 일 사이죠. 따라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은 걸 찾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걸 찾으셔야 되고 지엑스가 영보다 큰 걸 찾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걸러내죠. 영, 에프엑스는 일단 다 영보다 크거나 크니까 이제 이건 상관없고요. 지엑스가 영보다 큰 거는 음, 일단 A보단 A가 들어가면 안 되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죠. A서부터 E까지인 거예요. 뭐야, 이거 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였네. 자, <laughs> 그러면 다 A서부터 E까지잖아. 의미가 없었어요. 자, 그러면 G가 더 큰 거 엄마 찾으면 되겠어요. B에서 G가 더 큰 부분이니까 B에서 D까지, B에서 D까지 이렇게 쓰고 싶은데 아니죠. 이거 틀렸어요. X는 이거, 이거, 이게 조건이 이게 아니에요. 이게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제가 잘못 봤어요. X는 C가 아니어야죠. 그래서 C가 아닌 거를 찾으면 얘, 얘가 되니까 답은 얘가 되는 거예요. 얘가 아니에요. 잘 찾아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요게 요거를 만족시킨다. 그냥 역함수 구해버리는 게 편하겠는데요, 이거? Y는 이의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y 마이너스 삼은 이의 x 마이너스 일. 그러면 어, 로그를 씌워버리면 로그 이의 y 마이너스 삼은 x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어, x는 로그 이의 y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y는 이게 이제 역함수예요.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만 남기고 싹 지웁시다. 즉 에프엑스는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 플러스 삼은 어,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두 개를 더하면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로그 이의 x 더하기 이는 작거나 같다. 사 더하기 로그 이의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거 요거 지워지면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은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는, 자, 일단은 하려면 x가 삼보다 커야 되는 거 확실하죠. 그러면은 일단은 자연수 사를 넣었을 때 만족이죠. 오를 넣었을 때 만족이고, 네, 이거는 이의 이의 사승까지 가능한 거 아닌가요?
어? 죄송. 여기가 플러스 이가 있네요. 어쩐지 많더라. 그러면 여기에 사가 아니고 이가 돼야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가 사가 될 때까지니까 칠까지네요.